Okay, now, from the beginning.
Like we were just kids. Slow it down or it can be gone. Like we were just kids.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토르빅입니다. 네, 오늘은 십오 일차 완도에서 봄갑오징어 탐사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토르빅 구독자시죠. 우리 김진호 선수.
화이팅!
예, 토르빅 화이팅!
토르빅 화이팅! 화이팅!
<laughs> 키가 백구십이 넘으시니까, 예, 카메라 위로 올려놨는데도 얼굴이 보이네요.
히트!
그건 또 뭐예요? <laughs> 바다에 웬 파인애플. <laughs> 세상에, 저 바다에서 파인애플 잡는 사람 처음 봐요. <laughs> 야, 우리, 야, 축하합니다, 진우님.
선물 받습니다, 선물! 아, 갑오징어인 줄 알았는데.
갑오징어인 줄 알았는데. 오, 선물 축하해요, 진우님.
감사합니다.
자, 저도 쭈꾸미, 쭈꾸미인 것 같아요. 오, 제 건 좀 큰가? 야, 쭈꾸미 이제 올라오네. 자, 저도 쭈꾸미 하나 히트했습니다, 여러분들. 쭈꾸미인 것 같아요. 쭈꾸미. 애문어다, 애문어. 아, 자, 예. 자리 이동하고 쭈꾸미 한 수 또 나왔습니다. 아, 오늘은 쭈꾸미가 조금 나오네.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토르빅입니다. 아, 오늘은 십구 일차, 벌써 십구 일이 됐네요. 기온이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어, 완도항 물색이 조금 돌아온 것 같아요. 오늘 왠지 느낌이 좀 좋아서 오늘만큼은 여러분께, 예, 갑오징어를 보여드리지 않을까 내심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뭐,
어머, 뭐야?
야, 뭐야? 뭐야 이거? 와,
우와,
우와,
대박. 어, 우와.
오, 우와,
내가 뭐, 우와, 대박.
와, 깜짝아. 손맛이 여러분 대낙지가 나왔어요. 대낙지가. 어, 쓰레기인 줄 알았는데. <laughs> 자, 한 마리 올라옵니다. 박피디! 자, 낙지 하나. 아, 유아신님, 유아신님 감사합니다. 유아신님. 아, 우리 유아신님 미션. 야, 낙지가 계속 나오네.
야, 야.
그 이 리터짜리 생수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낙지가.
생수?
어, 넣기 힘들 것 같은데.
생수 왜 안 들어가? 들어가.
아, 이 리터 생수에
아, 생수 이 리터 있지? 아, 넣어, 넣어봐야겠다.
어, 물, 바닷물 담아가지고 거기다 낙지 넣으래.
아, 그럼 되겠구나.
어, 연은서맘님이 와, 꿀팁 주셨다.
우리 짜발래.
지금 우리 연은서맘님께서 알려주신 꿀팁인데, 두레박 없을 때, 예, 낚시 살려서 가는 법.
잘 넣으세요.
근데 낙지가 너무 커가지고 좀 대가리.
너무 커. 이게 작으면 쏙 들어가겠는데.
아니야, 다리 먼저 해봐, 다리. 다리야, 다리. 내가 넣어봤어.
아, 다리 집어넣으면 얘가 들어갈까? 지가?
들어와요.
아,
지가 스스로?
몸에 넣지. 엄마 입에 넣으면 그러면 목에 바로 들어가더라.
다리 먼저 넣어야 돼. 그래야
지가 쏙 들어갈까? 나오려는 것 같은데?
나오는데?
이거 넣으라고, 손가락으로, 손가락으로.
툭 편하게 뭔지도 몰라.
발 몇 개만 입구에 넣으면 알아서 들어간대요.
아, 된다니까.
한번 해봐요.
다리만 붙이고 계시네.
대신에 대신에.
아니야, 박피디 가만히 있어. 박피디 움직이지 마. 아, 박피디는 가만히 있어.
밀어, 밀어, 어, 밀어, 밀어. 다 넣어, 다리를 다 넣어. 일단 다리를 다 넣어.
<laughs> 너무 재밌다, 옆에서 보는데. 아, 빅님 덕에 대리만족 늘 감사합니다. 김영환님 감사합니다. 네.
이게 눈, 눈 있는 데가 너무 커서.
이제
들어가요. 얼마나 진짜
이게 그게 아는데, 이게.
야, 야, 오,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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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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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오, 오.
<laughs> 어? 어? 들어갔는데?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들어갔어.
얘 화났는데?
아니, 아니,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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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와, 신기한 광경.
오, 오,
우와, 와, 진짜 신기하다.
성공,
오, <laughs> 나 처음 봤어, 저런 거.
성공.
우와. 어, 다리 넣으면 지가 알아 들어가구나.
아, 뭘 또 왜 어렵게 넣는데, 쟤. 어렵게 넣는데.
<laughs> 찬영, 찬영이가 한 번 더 하자고.
물 되나?
안 와?
와, 장갑, 장갑이 어제 잡았어야 되는데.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토르빅입니다. 오늘 이십이 일차, 아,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 또 비가 조금 내리고 있는 완도 바닷가입니다. 오늘 또, 어, 범갑오징어 탐사 역시 열심히 진행할 거고요. 비가 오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번 뒤져봐서 여러분께 갑오징어의 굵직한, 어, 손맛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빗줄기, 빗줄기 굵어져요 지금 여러분. 이런 악조건 속에서 잡아내야 그림인데. 비 온다. 아, 좋다. <laughs> 비 온다. 비 온다. 여러분 빗소리 좋죠? 빠끔빠끔 거리는 소리. 두둑두둑 두둑두둑. 여러분 두둑두둑 소리 나죠? 비 많이 오네요. <laughs> 왜요? 왜? 카메라 울렁증 없다며요. 태성님 갑자기 차에 들어갔는데? 옮겨봐야겠다. 갑자기, 갑자기 도망갔어요, 태성님.
헤어지는 게 익숙하니까. 야, 길로 돌아서.
아이고 참. 예. 야, 이 분위기가 바뀌네요. 칙칙했다가 지금.
오, 뭐 잡았나 보다. 태성님 뭐 잡았어. 갑인가 보다. 갑이. 갑이 잡았다. 와, 저기 가. 오, 잡았어. 야, 나이스. 우! 와, 와, 우리 태성님이 한 건 했네.
갑일까 아닐까.
일단 빨리 내려봐. 내려서 먹물부터 빼. 예. <coughs> 나도, 아, 나 홍보해야지. 빨리 먹물부터, 예, 빼주고. 그래야, 아니, 들었다가 확 나요. 아니, 낚싯대로. 그렇지. 됐어, 이제. 됐어. 보여줘. 와, 대박. 자, 여러분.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 갑오징어. 에, 우리 태성님이, 야, 가자마자 뭐 입질 느꼈어요?
야, 예.
아니, 다른 때처럼 릴링을 안 하고 엄청 오두방정을 떨면서 <laughs> 릴링하고 있는 거야.
쭉, 쭉.
그래서 딱 보자마자, 와, 저거 뭐 올라오나 보다 하고. 야, 진짜, 예, 너무 이쁩니다. 요거 보려고 지금 토르빅 이 개고생을 <laughs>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야, 열은 땡겼네, 그래도.
아, 야, 여러분 어때요? 기분 좋으시죠?
좋겠어,
야, 자, 신수평 에기입니다, 여러분. 신수평 에기.
아, 내가 좋아하는 거.
아, 신수평 에기 일 점 육 호 축하해요.
야,
진짜 너무 축하해요.
아, 진짜, 와.
어, 내가 잡은 것 같이 기분 좋네. 어떻게 잡아냈는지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좀 알려줘요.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지.
이제 픽님이 물빨이 너무 세니까 밑에 걸, 이제 라인이 걸려서 터진다고 하니까 말 그대로 그냥 앞에다 던져놓고
예, 예, 예,
이제 대기하고 있었죠. 그냥 라인만 스테이만, 뭐야, 그 텐션만 잡아놓고 대기하고 있으니까 전 처음에 밑걸림인 줄 알았어요.
예, 예, 예.
근데 이거 움직임이 그 있잖아요. 쭉쭉 당기는 거. 예, 제자리에서.
오, 입질이 들어왔네요.
그래서 아, 갑이다. <laughs> 갑이다.
오, 하고 챔질을 팍 한 거예요.
바로 예, 예, 두 번이 오니까 뭐 이제 의심은 안 했죠.
어, 예. 이건 바로 갑이다.
예, 바로 갑이다.
무조건 <laughs> 쓰레기가 아니고.
예.
그러니까 다른 때와 다르게 태성님이 릴링 하는데 모습이 진짜 엄청나게 신중하게, <laughs> 이거는 무슨 뭐, 예, 뭐 결혼 안 하신 총각이지만 마나님 모시듯이 아주 그냥, 와, 여러분 보셨어야 돼요.
자, 오늘 또 열심히 어, 뒤져봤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대리만족 그리고 좋은 정보 얻어 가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또 내일이 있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예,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열심히 응원해 주신 우리 애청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 밤 되시고 어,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Baby, baby, baby. You know what I want, no need to be the one that gives the best.